자, 오늘은 라스트 Z 정찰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정찰을 할 때 정찰할 도시를 이렇게 누른 다음에 정찰기를 보내서 정찰을 하거든요. 그리고 또 옆에 거를 누른 다음에 정찰, 그 밑에 있는 것도 이렇게 보내게 되죠. 대부분의 분들이 그냥 요렇게 하고 기다립니다. 왜냐? 다른 곳 정찰 보내려고 하면은 이미 두 개 다 사용되고 있기 때문이죠. 요렇게 기다렸다가 정찰 완료, 또 이것도 정찰 완료 된 모습을 보고 다 돌아갈 때까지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렇게 정찰을 하다가는 하루 종일 걸립니다. 자, 이제부터는 이런 식으로 정찰을 해주세요. 최대한 줌을 당겨준 상태에서 지금 요 상태면은 보호막 씌인 게 안 보이거든요. 보호막 씌인 곳은 정찰이 안 되기 때문에 딱 이 보호막까지 보이는 만큼 배율을 조정해 주신 다음에 자, 정찰기를 똑같이 보내줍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정찰기는 보내지 않습니다. 우리는 요 정찰기 하나만으로 다 돌 거기 때문이죠. 자, 그 다음 것도 돌아가기 전에 다시 불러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정찰해주게 되면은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을 엄청나게 단축시키면서 빠르게 정찰을 할 수가 있죠. 이렇게 한번 쭉 훑어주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당 도시들을 정찰을 한 다음에 이메일을 눌러주게 되면은 정찰한 도시들이 전부 다 표시가 되거든요. 자, 여기서 제일 밑에서부터 확인을 해주는 겁니다. 확인 안 한 거는 요 빨간 점 표시가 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눌러본 다음에 첫 번째 확인해야 될 거, 약탈 가능 리소스, 음식하고 목재가 얼만큼 있는지 확인을 하고, 그 다음 봐야 될 거, 유닛 총수를 봐줘야 됩니다. 일단 해당 영웅들의 레벨이 얼만큼 되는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유닛 수는 얼만큼 있는지. 보면은 평균 렙대가 70레벨 그리고 65레벨이죠. 그리고 유닛은 700명이면은 굉장히 적은 숫자입니다. 물론 이것도 내 스펙에 따라서 기준이 조금씩 달라질 수가 있겠죠. 평균 80레벨대, 그리고 유닛은 1.3K. 자, 이런 식으로 적들의 정보를 쉽게 파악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해주면서 최대한 내 병력 손실은 적으면서 약탈 가능한 리소스가 많은 곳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때 주의점 말씀드리면은 물론 아무나 약탈을 하면 안 되겠죠. 길드 간의 동맹 관계를 확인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정찰을 한 바퀴 싹 돌아준 다음에 이메일만 확인하면서 필요한 자원들을 약탈을 해주면 되고요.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공격을 할 때는 최대한 적들 근처까지 그냥 이렇게 다가온 다음에 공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멀리서부터 요 녀석 공격하겠다 하고 찍고 오면은 상대방한테 내가 공격하겠다는 표시가 뜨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상대방 영웅들의 레벨하고 병력들을 확인했기 때문에 제 병사들의 사망은 최소화시키면서 자원은 최대한 많이 약탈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효율적인 정찰을 통해서 보다 수월하게 약탈을 할 수 있다는 점.
네, 좋습니다. 오늘은 요렇게까지 살펴보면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죠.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